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또 말씀으로 기도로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특별히 지혜서에 보면은 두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이 존재할까요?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 또 의인과 악인, 그렇죠? 어, 또 두 길도 있죠. 의인의 길, 악인의 길, 생명의 길, 심판의 길, 사망의 길. 이렇게 성경은 두 종류의 사람, 두 사람의 그 길, 우리 인생이 어느 길로 가야 되느냐, 이렇게 선택하도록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눈이 내려야 할 때가 있고 비가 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름의 눈과 추수의 때는, 추수의 비는 재앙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일 절 말씀에 보면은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마치 여름의 눈과 추수의 비와 추수 때의 비와 같으니라. 아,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시는 분이시죠. 예. 이 어리석은 자가 존귀를 얻는 것은 어, 불합리하다. 아, 이것은 맞지 않다. 예. 마치 여름에 눈이 오는 것과 같고, 그리고 추수 때에 비가 오는 것과 같다. 여름에 눈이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농작물이 다 피해를 보겠죠. 추수 때에 비가 오면 어떻겠습니까? 곡식들이 다 젖고 썩게 되겠, 되겠죠. 예. 어리석은 자의 길이 마치 그렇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의 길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 어리석은 자가 높아지면 이 공동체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그런 일들이 없길 원합니다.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가 공동체 안에 힘을 얻고 소리를 높이고 인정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동체는 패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지혜로운 자가 많아져야 되겠죠. 저는 우리 교회 안에 지혜로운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신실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많아질 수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높아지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충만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저를 높여 주십시오가 아니라 주님 저를 지혜롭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겸손히 예수님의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그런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이런 어, 기도가 우리 교회 안에 많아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혜가 없는 그 높음은 재앙인 것이죠. 축복이 아니라 재앙입니다. 이 절 말씀을 보세요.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에 떠도는 것과 제비에 날아가는 것과 같이 이르지 아니하느니라. 참새와 제비는 날아다니지만 머물지 않습니다. 까닭 없는 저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에 떠도는 것, 제비에 날아가는 것과 같다. 혹시 이 자리에 말 때문에 마음이 무거운 분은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억울한 비난, 오해, 험담 이런 것 때문에 혹시 마음이 상한 적이 있으십니까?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까닭 없는 저주는 이르지 아니하요. 이 까닭 없는 저주는 헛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근거 없는 저주, 이런 것들은 상처, 비난, 오해, 험담 이런 것들은 머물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은 사람의 말에 의해서 좌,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그 손이 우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그런 나쁜 것, 까닭 없는 저주라든지 오해라든지 비난 이런 것들을 품고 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다윗의 인생 가운데도 얼마나 수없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이 다윗을 저주하고 욕하고 비판하고 했는지 예, 수없이 성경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런 것들을 그냥 내버려둬라. 그냥 내버려둬라. 예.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믿고 신뢰하고 그렇게 인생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오늘 이 새벽에 사람의 말에 우리의 마음이 상할 필요가 없어. 하나님, 주님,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신뢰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삼 절 말씀에 보면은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미련한 자의 등에는 막대기라. 이 말에게는 채찍이 필요하죠. 나귀에는 재갈이 또 필요합니다. 미련한 자에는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막대기, 채찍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막대기와 같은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책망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 절 오 절 말씀을 보세요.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이 될까 하노라. 미련한 자에게는 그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여기 말씀에 보면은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라. 두 가지 이 이야기가 상반된 이야기가, 모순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사 절은 대답하지 말라. 오 절은 미련한 자에게 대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상황에 따라 어떤 때는 대답해야 될 것이 있고 어떤 때는 대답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말에 같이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우리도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예요. 미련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침묵을 하게 되면, 분별 있는 대답을 하게 되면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느 성도가 교회 앞에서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심한 비난을 받았어요. 한 성도가 억울함을 참지 못하고 거기에 그것을 보면서 이렇게 따지려고 또 같이 그 다툼에 참여하려고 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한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요. 진흙탕에 돌을 던지면 그 진흙물이 결국 내 옷에 묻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요. 그 이야기가 무슨 뜻이겠어요? 그 진흙탕 싸움에 들어가지 마라. 어떻게 해야 돼요? 진흙탕이, 진흙물이 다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라. 이런 이야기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영적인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분별이 필요한 거예요. 다툼과 싸움이 일어날 때 지혜로운 자는 기다릴 줄 알고 참고 견디는 게 필요해요. 감정에 따라 우리가 같이 반응하게 되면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그것을 잘 지혜롭게. 그런데 또 어떤 경우에는 말을 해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리석은 잘못된 결정을 할 때 우리가 그 어리석음을 반박할 수 있는 지혜로 말을 하게 되면 그 어리석은 사람이 그걸 깨달아서 다시 돌이킬 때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잘 상황에 따라서 분별해서 아, 이런 경우에는 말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에는 참고 견뎌야 될 때가 있다. 이것이 바로 지혜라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지혜로 반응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복잡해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별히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성도들의 관계 속에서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지혜로 우리가 반응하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